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베들레헴 탄생에 관한 중요한 기록을 다루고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미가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이미 예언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정확히 성취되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목할 점은 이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게 된 역사적 배경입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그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호적 명령이라는 이 세속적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며 구원의 계획을 완성해 가시는지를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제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구체적인 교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세상 역사의 배후에 하나님의 구속사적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3절은 로마 황제 아구스도의 호적 명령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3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당시 로마의 초대 황제였던 아구스도, 그러니까 이 본명은 가이우스 옥타비우스였습니다. 이는 아주 탁월한 통치력으로 페르시아에서 이제 영국까지 제국의 영토를 확장한 왕이었습니다. 그 황제였습니다. 그의 업적을 기려 위대하고 고귀하며 지극히 숭배받는 자라는 의미인 아구스투스, 아구스도 이런 칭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내린 호적 명령은 세금 징수와 그리고 식민지 통치 질서 확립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명령으로 인해 이제 요셉과 마리아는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행정명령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미가 선지자를 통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언하셨기 때문입니다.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이렇게 이미 미가 선지자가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 예언을 하나님은 아구스도를 통해 이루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잠언 8장 15절을 보시면 왕들을 치리하며 방백들의 공의를 세우시는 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야 비록 이방 세계의 왕들이라도 그들을 또 자신의 신하처럼 부르기도 하시고 또 당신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상 수많은 왕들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뤄 오셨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셨고 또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 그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아구스도 역시 자신도 모른 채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그런 계획에 쓰임받는 하나의 황제로 쓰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이 아구스도가 로마 제국을 주관하는 왕이라면 하나님은 온 만물을, 온 세계를 통치하시는 왕 중의 왕이란 사실입니다. 모든 역사의 중심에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완벽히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깊이 마음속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현대사회 사건들 속에서도 여러분, 분명히 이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분별하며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상의 모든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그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매일 저녁 한번 그날 있었던 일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또 내 삶을 인도하시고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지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의 크고 작은 사건들을 접할 때마다 그것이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다윗 왕궁을 세우시기 위해 오셨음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4절 5절은 요셉이 다윗의 후손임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 5절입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요셉이 다윗의 자손인 고로 이제 호적을 하기 위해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요셉이 다윗의 자손인 사실을 왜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성경의 예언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베들레헴에서 나셨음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다윗 왕궁을 회복할 자로 오셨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메시아와 관련된 예언은 거기가 거의 다 이제 다윗의 왕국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윗 왕국은 솔로몬 시대를 거쳐 남북으로 분열되었습니다. 그 후 퇴락의 길을 가다가 주전 586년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분열되기 이전에 다윗 왕국은 여러분, 싸움에서 한 번도 패하지 않은 왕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루어진 나라였습니다. 평화와 발전이 있던 나라였고 당시 팔레스타인은 물론 중근동 최강의 나라로 호령하던 영광의 왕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 왕국 시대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메시아가 오면 이 무너진 다윗의 왕국을 세우고 또 영원하게 하리라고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사야 9장 7절 말씀을 보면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단순한 왕이 아닌 메시아의 예표였던 것입니다. 그는 사랑과 용기를 겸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유하고 경건했습니다. 더욱이 예배를 위한 성가대를 조직하기도 하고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깊은 헌신을 보여주었던 왕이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이 무너진 다윗의 왕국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회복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영원한 다윗 왕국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어떤 세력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막을 수 없으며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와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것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나라는 지금도 번영하고 있습니다. 장차 천국에서는 영원히 그것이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의 다스림 아래 살아가는 특권을 누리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매주 예배에 성실히 참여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또 일상에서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또 성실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돌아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모습을 기억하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그리스도께서는 비천한 자의 친구로 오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6절 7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예수님의 탄생 환경은 매우 소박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구간에서 태어나 구유에 뉘어졌습니다. 당시 베들레헴은 호적 등록으로 인해 아마 많은 사람으로 붐볐을 것입니다. 이 작은 마을에 여관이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경제적 형편이 어려웠던 요셉은 여관을 구할 수 없었고 결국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이 강보라는 단어는 원래 이 찢다라는 의미의 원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아기를 감쌀 적절한 옷감도 없이 그냥 자신의 입고 있던 옷을 찢어서 사용할 만큼 그렇게 아주 초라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초라한 모습입니까? 이런 초라한 탄생은 이사야가 예언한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이사야서 4장 53장 2절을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비천해도 마구간에서 출생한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인간으로 오시되 이렇게 아주 비천한 신분으로 오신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애 전체도 전혀 영광스럽지 않았습니다. 그는 안식할 곳이 없어 떠돌아다니셨고 또 종교 지도자들의 조롱을 받으셨으며 고향에서는 멸시당하셨고 또한 제자의 배신까지 당하셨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십자가에서 처형당하는 그런 수모까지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천한 삶은 여러분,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고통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하기에 아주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우리 곁으로 오신 것입니다. 옛날 조선시대 어느 왕은 이제 신하들이 지금 백성이 흉년이 들어 모두 굶어 죽고 있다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왕이 말하기를, 왜 다들 밥만 먹으려고 하느냐, 다락에 있는 약과와 과일들도 좀 먹으라고 하여라 라고 말했답니다. 여러분, 전혀 그렇죠, 백성들의 삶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지체 높은 사람들, 여러분, 고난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그 비천한 자의 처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들과 친구가 되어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고난을 친히 경험하심으로써 우리를 완전히 이해하시고 동정하시는 중보자가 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가 비참한 자라고 느껴지십니까? 감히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주님의 보좌에 나아가기가 두려우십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는 우리의 비천한 모든 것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동정하시는 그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지닌 깊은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누가복음은 특별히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탄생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점입니다. 누가는 이 사건을 그 로마 황제 아구스도의 호적 명령이라는 실제 역사적 사건과 연결시킴으로써 예수님의 탄생이 신화적인 사건이 아니고 구체적이고 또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도 마찬가지지만 누가는 역사적 사실을 중점으로 또 실제적인 이름을 결혼함으로써 그것을 입증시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둘째로 예수님께서 지극히 낮은 모습으로 오셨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아주 작은 마을, 그 베들레헴의 구유에서 태어나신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겸손의 인간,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을 통해 얼마나 겸손한 그 인간의 모습을 취하셨는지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더욱 중요한 것은 이 정말 성육신의 이 사건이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인간이면서도 죄가 없는 존재가 필요했습니다. 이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셨기에 성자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는 여러분 가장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지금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여러분 온 우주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처럼 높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형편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모습이 비천해 보이고 작아 보이고 아주 어려워 보이고 고통 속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순종을 본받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런 삶 속에서 우리에게 복된 또 축복이 오늘 하루 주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